하는 새끼인 것 같아요.
조영씨 조금 늘은 것 같나요?
조금은 늘었네요.
고마워요. 아, 부끄러워요.
그래요.
아, 개새끼. 뒤질래? 미친년이.
존나 웃기네.
사랑해요.
카레.
여보세요.
어?
카레에다가 또.
뭐 먹고 왔는지 말해봐.
응?
뭐야? 뭐 먹고 왔어?
돼지 두루치기에다가 그 두부김치.
돼지 두루치기?
아, 호성이 먹고 왔구나.
야, 돼지 두루치기 존나 기수 이름 같은데? 봐봐야겠다. 돼지 두루치기! 야, 이거 기수 이름 같은데?
응.
<laughs> 돼지 트루치니!
그냥 호성이 두루치기는 어때?
야, 이거 야, 오성이 두루치기! <laughs>
플라잉 고릴라는 뭐야?
<laughs> 그니까.
그냥 갑자기 윈스턴 하니까 윈스턴이 날아다니잖아, 시프트 누르면. 그거 생각나가지고. 플라잉 고릴라.
저거는 어디서 났어, 저 부산은?
저거 검색해보니까 있던데.
<laughs> 진짜로?
구글에다 플라잉 고릴라 치니까 나오던데.
개웃기다.
불우렁쉥이?
얘 데미지도 안 받아. 얘 만능이야. 미쳐. 오, 이거 슬라임 소리 나는데?
불우렁쉥이가 바다를 지배했다.
이거 진짜 왜 안 잘하지? 괜찮아.
야, 뭐야, 이거 울렁쟁이 때문이네, 이거.
<laughs> 야!
울렁쟁이
모든 영양분을 다 빨아먹고 있는 거야?
야, 미치. 잔디야, 잔디. 하지만 괜찮아. 나도, 하지만 괜찮아.
불우렁쉥이?
<laughs> 아니, 족같은 발음을 하지 말라고.
나도 머리.
불우렁쉥이?
하지만 괜찮아. 나도 머리가 있는.
불렁쟁이?
야, 뭐야, 잠깐만. 야!
응?
왜?
안에 들어가봐. 이 새끼는
<laughs>
야야야, 물! 야, 부렁쟁이 새잖아.
생각보다 더 엄청난 놈이었어.
야, 용암 새잖아, 용암 새잖아.
야, 미친.
야, 이 새끼 생각보다 더 엄청난 놈이었는데?
아예 부렁생이로 막아.
야, 얘 우렁쟁이를 막지 마.
부렁생이로 막아.
이걸 막을 수 있다고, 불우렁쉥이로.
아예 부렁생이로 막을 수 있다고.
불우렁쉥이.
부렁생이.
아니, 미친, 우렁쟁이로 그런 거 안 돼. <laughs> 8m짜리 어떻게 키워, 미친놈. 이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.
불우렁쉥이.
부렁생이.
내가 니놈을 보아하니
저 뒤에 뭐냐, 쟤?
고스트라고 있어.
고스트?
야, 정주영.
그게 뭐야?
캐릭터 이름.
응? 조동호 왜? 왜 조동호 왜?
김화성 자꾸 부르는데 안 들려?
틀려?
내가 니놈 과자 봉지 속을 들어보니
<laughs>
띵띵띵띵.
와!
<laughs> 야, 존나 이게 뭐야?
야, 야, 잠만. 야, 야, 잠만.
존나 웃겨.
야, 잠만, 잠만, 잠만. 야, 잠만. 야, 야, 이거 빼. 아니, 이게 왜 이게 안 부서진 줄 알아?
개웃기다.
이게
몰라, 왜 안 부서진 거야?
뾰족렌치가 수리효율 20% 감소에다가 기술 마이너스 33% 피해 감소라서 <laughs> 못 부숴.
아, 아, 존나 웃기네, 씨발. 아,
못 부숴, 이거. 얘 이름은 민키야.
이런 이름이, 어, 저, 씨. 야, 징그러, 진짜 징그러.
얘 이름은 민키야.
야, 진짜 아니야.
얘 이름은 민키야.
야, 진짜 아니야. 아, 아, 진짜.
얘 움직이면 개징그럽거든?
아, 하지마.
멀리서 봐.
으, 아, 진짜.
멀리서 봐, 멀리서 봐, 멀리서 봐봐. 어딨어?
아, 멀리서 보고 있어.
보고 있어? 봐봐. 이 새끼 따라오는 거 존나 무섭다.
어,
와!
<laughs> 야, 진짜. 어, 저건 아니야.
이 새끼 따라오는 거 존나 무섭다고. 그러면 반대로.
어, 씨, 이거 그냥. 여기. 방 깨졌어.
있어?
방 깨졌어. 여기 있어.
확인. 확인.
쓰러짐! 기절!
나이스.
야, 뭐야, 저거.
오,
<laughs> 와, 대단하다. 야, 이거는 박수 쳐드림.
절대 안 주겠다는 의지냐? 저거?
박수 쳐드림. 뭔 소리야?
뭐가?
아까 두드린 소리 뭐야?
뭘 두드려?
몰라, 뭔가 두드리는 소리 났어. 너한테서.
개소리 하지 마, 이 씨발년아.
진짠데?
닥쳐, 미친년아, 잠 못 자.
<laughs> 아니야. 뭐, 지금, 뭐 들었지? 못 들었어?
왜 뭔데?
아니야, 언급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
아, 지랄.
진짜, 진짜 못 들었어?
뭔 소리?
뭐 두드리는 소리?
뭔 두드리는 소리?
문 두드리는 것 같은데?
아, 이게 문 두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가 시골인데 트럭 같은 게 지나가면 집 전체가 흔들리거든? 그리고 막 약간 창문 두두두 약간 이런 소리 들리지.
아, 아, 그런 거였구만.
아, 아, 게임에서 난 소리였네. 아, 사람들이 꺼봐. 와, 아, 짜증나, 씨. 에이, 에이씨.